손 다 풀렸거든요? 아, 제가 원래 1관은 잘 못 치는데 2관은 좀 쳐요. 기돌기돌. 보여드림. 아니, 진짜 이게 말이 돼? 아! 아, 완치도 감사합니다. 이거 빨리 하실래요? 저 이거 키보드가 좀 이상해가지고. 어? 어. 그니까, 근데 저거는 저 위에 카운터, 어? 님들 죄송. 어? 어? 아니, <laughs> 카운터 진짜 했는데. 서폿이 죽었구나. 나도 아파. 어? 자.
빛이여, 내게 힘을!
뒤에가 안 맞았네? 에헤이. 아, 진짜. 아니, 진짜 이게, 아니, 이게 뭐야! 아니, 이게 뭐야! 어, 아, 신의 낙서님 안녕. 아니, 이게 뭐야! 안 돼! 아드 빨고 30개 박을 생각에 진짜 기대했는데. 아. 뭐야! 아니, 씨부레!